김신님, 제 전남친은요, 항상 모질게 떠나고 밀어내도 저는 아쉬운 마음에 또 붙잡았어요. 그 사람은 당연하다는 듯이 행동했고 늘 자긴 옳은 사람이라며 잘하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번엔 제가 사소한 부탁을 하니까 갑자기 욕을 쏟아내더니 그만하자고 하더라고요. 이상하게도 붙잡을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. 근데 막상 놓고 보니까 진짜 끝나버리는 건 아닐까 불안한 마음은 있는데, 그 사람을 다시 붙잡고 싶은 건 아니지만 저를 다시 찾게 만들어 보고 싶은데 방법이 있을까요? 네, 있습니다. 남자는 확신이 깨질 때 마음이 흔들려요. 그 사람은 늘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. 내가 떠나도 결국 넌 날 붙잡겠지. 실제로도 아무리 상처를 줘도 항상 누나가 먼저 연락을 한 거잖아요. 그래서 이 관계 자체가 언제든 자기가 주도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착각을 해요. 상대가 나를 놓지 않을 거란 확신의 위치에 있는 사람의 심리야. 그 남자는 알고 있어. 이전처럼 1주에서 3주 안에 누나가 먼저 연락할 거라는 걸요. 늘 그래왔으니까. 하지만 이번엔 달랐죠. 누나가 조용히 받아들였어요. 워낙 남자의 자존심은 자신의 약함을 숨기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일종의 보호막이라서 표면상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만 시간은 누나 편이에요. 점점 공허함이 파고들수록 마음이 무거워서 속마음은 무너져 내릴 겁니다. 그렇게 불안감과 마주하고 자존심의 균열이 생기면서 혼자 있는 순간 문득 전 여친과의 기억들이 밀려오고 전 여친 부재가 크게 느껴지면서 마음 한구석이 아파와요. 다만 현실과 마주해도 감정을 곧바로 인정하는 건 쉽지 않아. 내면 갈등이 반복돼요. 잘 끝났다, 이게 맞다 하면서도 왜 연락 없을까? 혹시 끝난 걸까? 혼란스럽기도 하죠. 원래 인간이 느끼는 불안이라는 감정은 자존심보다 강하기 때문에 감정을 억누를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되면서 너를 만났을 때 가장 나다운 느낌, 깊고 절실한 깨달음이 생겨서 솔직해질 용기를 얻어요. 그렇게 억눌려 있던 진심이 조금씩 표출되면서 결국 행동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이때 남자가 연락이라는 첫 행동을 하게 됩니다. 단순한 습관이나 일시적 감정이 아닌 자존심을 내려놓고 진심을 전하는 거죠. 주의해야 할 건 연락하는 이유가 다양해요. 관계를 회복하려는 경우도 있지만 살짝 떠봤는데 여자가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감정을 보이면 그저 알량한 자존심만 채우기 위한 충동적인 행동이라 금방 질려서 또 도망갑니다. 그러니까 절대 감정에 휩쓸리지 말 것, 말과 실제 행동이 일치하는지 살펴볼 것, 예전처럼 자기의 말만 하지 않는지, 누나의 감정에 귀 기울이는지, 변한 모습을 지속하는지 이걸 천천히 보면 알 수 있어요. 그냥 외로워서 연락한 건지 진짜 후회해서 돌아올 건지. 솔직히 일관성 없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잠시 불거진 감정인 거죠. 이별 후 다시 연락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단순한 재회를 목적에 둬선 안 됩니다. 적어도 서로의 감정과 태도 다시 점검하고 새롭게 관계를 재구성해야죠. 상대의 마음을 정확히 읽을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관계를 이끌 수 있는 힘이 생기려면 감정에 충실한 노예가 되지 마세요. 이 순간을 이해하고 견딘다면 두 사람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. 남자가 변했는지 보려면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세요. 그리고 그 변화가 지속되는지. 외로워서 문 두드린 사람은 또 떠나요.
하지만 진심으로 달라지고 싶다면 계속 노력할 거예요. 그게 행동으로 나타날 거야. 그리고 잊지 마. 남자의 마음을 진짜 흔드는 순간은 단 하나. 바로 확신이 깨졌을 때예요. 늘 붙잡을 거라 믿었던 확신이 무너지는 순간 누나는 당연한 사람이 아니라 잃을 수 없는 존재로 바뀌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